그리고 저 앞쪽에 보니까 또 차가 좀 그, 그 도로를 건너서 한 대가 지금 어, 왼편으로 들어오고 있고요. 예, 그리고 지금 맞은편에서 왼편, 왼편에도 차가 들어오려고 저 스탑한 상황, 상황에 있습니다. 저 앞에도 보니까 passenger 어, 갈 수 있다는 도로 표지판이 있고요. 그 다음 맞은편에 차 한 대 차량이 오고 있습니다. 뒤편에서 지금 한 백 미터 떨어져서 검은색 차량이 따라오고 있고요. 맞은, 어, 왼쪽에 지금 한 사람의 어, 어, pedestrian이 보행자 걸어가고 있고요. 맞은편에 지금 어, 스피드 사인 사십 미터가 보고 있고요. 저 맞은편 저, 저 앞쪽에 한 일 킬로미터 전방에 어, 새벽 사인이 지금 시그널이 그린 초록색입니다. 그리고
안녕하세요. 아마추어 철학자 정태문입니다. 네, 제가 방금 드린, 어, 방금 보여드린 것은요, smith system이라는 안전교육, 어, 그러니까 Safety Driving Training이죠. 그런 훈련 과정을 제가 스스로 재현해 어, 본 것인데요. 아, smith system이라는 이 안전교육은요, 제가 JB HUNT 이전의 회사죠. JB Hunt에서 일할 때 교육을 아, 받은 것인데요. 아, 어떤 거냐면 차에 앉아서 운전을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옆에 있는 교육 강사가 약 한 이십 분 동안 주변 환경에 대해서 계속 모니터하면서 그것을 계속 말하라고 합니다. 네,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전방에 뭐가 있다, 전방에 뭐가 있고, 옆에 차가 지나가고 있다, 차가 있다, 후방에 어떤 차가 따라오고 있고, 그 다음에 막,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삼백육십 도 전, 전방에도요, 앞쪽으로 멀리, 멀리 전방, 뭐, 전방 일 킬로미터, 뭐, 뭐, 트래픽 사인이 어떻고 변하고, 그 다음에 이거 뭐 오백 미터, 삼백 미터, 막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어, 그걸 묘사하는 거죠. 그리고 구슬 입으로 중얼거리는 그런 훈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략 한, 어, 미친 사람처럼 거의 한 이십 분 정도를 이렇게 중얼 훈련을 받게 되는 건데요. 그런 과정을 거쳐서 이제 이, 어, 어, Smith, Smith 어, training safety 훈련을 받는 거죠. 네. 그래서 이 smith system 훈련은요, 다섯 가지의 법칙이 있습니다. 네. 이 법칙은요, 이 다섯 가지 법칙은 그것이 어, 트랙터 트레일러든 뭐 아니면 스트레이트 트럭이든요, 대형차든 소형차든 상관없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상관없이 어떤 차를 몰든 간에 운전하시는 분에게는 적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소개를 하겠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법칙을 잘 적용해서 보다 안전하게 이렇게 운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하나씩 한번 살펴보면요. 첫 번째, aim high in steering. 예. 이건 뭐냐 그러면 어, 기본적으로 이것은 운전할 때 기본적으로 멀리 보라는 것입니다. 멀리. 뭐, 예. 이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인데요. 여러분, 운전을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요, 몸을 앞으로 당겨가지고 앞차 꽁무니만 바라보면서 이렇게 딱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움츠려서 바라, 어, 바라보고 가는 그런 사람들이 많죠. 예, 그런 사람들이 운전을 못하는 대표적인 모습인데요. 그러나, 어, 어떤 돌발 상황이 발생하잖아요. 그럼 이렇게, 이렇게 가면요, 앞에 차만 보고 가면 방어 운전을 할 수도 없고요, 사고가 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한 번은 여러분이 볼 수 있는 최대한 멀리 한번 보시고요. 앞쪽에 멀리 막 한 오백 미터, 천 미터 뭐 이렇게 그러니까 최대한 멀리 보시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시야를, 그 다음에 좀 당겨서 중간중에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바로 앞차를 보고, 이리 갔다가 번갈아 가면서 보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멀리 한번 보고, 중간에도 보고, 앞에 차가 뒤차를 한번 보고, 또 중간을 보더라도 내 앞에 시야가, 앞에 시야가 눈에 다 보입니다. 네, 이렇게 운전을 갖다가 멀리 보는 그 습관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에 앞에서 어떤 상황이 일어나고, 앞에서 어떤 상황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것을 인지를 해야만, 그걸 알아야만이 우리가 그것을 예측을 할 수 있고요. 방어 운전도 가능하겠죠. 근데 그런, 그런 거죠. 예를 들어서 앞에 뭐 사고가 났어요. 사고가 났으면 어떻게 되나요? 차가 가다가 막 이제 멈출 거 아니에요. 그럼 속도를 줄여야 되고요. 그 다음 신호등이 바뀌었어요. 그럼 당연히 차, 차들이 신호등이 전부 줄어들겠죠. 그럼 저도, 저도 이미 그걸 봤으니까요. 아마 이 차들이 모두 줄일 거야. 마음에, 마음속에서 방어를, 방어적으로 운전을 하면서 그걸 또 속도를 줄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미리 앞쪽 상황을 알았다면 우리가 그 예측을 하고 방어 운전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마찬가지죠. 어떤 게 차가 앞쪽에 뭐가 신호등이 바뀌었거나 아니면 어떤 뭐 다른 차 때문에 멈췄거나 해가지고 문제상, 문제상에 있으면 차선을 변경해서도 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앞쪽을 모르면, 앞에 있는 상황을 모르면 그냥 그 길을 따라가면 막히고 급하게 브레이크도 밟게 되고 그런 안 좋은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기본적으로 멀리 보시고, 어, 어, 그렇게 앞을 예측하고, 네, 방어운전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시면 좋고요. 그렇지 못하면 만약에 앞에 어떤 상황이, 어떤 상황이 발생했는지 모르면 앞차만 보고 달리면 어떻게 어떤 상황이 발생할 수 있죠? 네, 앞차를 받거나 급진을 한다거나 아니면 또 막히는 라인에 서가지고 기다려야 되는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 <clears throat> 두 번째는 get, get the big picture. 네, 전체적인 큰 그림을 보라는 의미죠. 다시 말하면 운전할 때 차 주변의 모든 것을 인지하려고 노력하라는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렸듯이 앞쪽에 어떤 차가 오고 있는지, 옆에는 어떤 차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뒤에는 어떤 차가 어떤 상태로 따라오고 있는지. 네. 그래서 어떤, 어떤 사람들은요, 사이드미러, 백미러가 필요 없이 운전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어떤 사람들은 앞만 보고, 앞에는 차만 보고 다녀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뒤에 경찰차가 붙어도요, 붙었는지도 몰라요. <laughs> 네. 그래서 경찰차가 막 사이렌을 울려야만 듣고 뭐 이렇게 멈추는 사람도 있고요. 그러니까 하여튼간에 뭐, 오직 앞만 보고 달리는 그런 사람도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모든 주변의 것을 다 인식하고 노력하라는 거죠. 그리고 또 주변에 어떤 게 있잖아요. 뭐 옆에 주차된 차를 지나가, 지나가려면 주차된 문이 열리지 않을까. 그것도 옆에 있는 다 유심히 보라는 거죠. 이 차도만 보지 말고요. 그 다음에 또 인도도 있잖아요. 사람 인도에서 자전거 타고 가는 사람, 인도에서 어린아이가 놀다가 뛰어서 차 쪽으로 들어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 전체적인 것을 다 보고 이렇게 가라는 것이죠. 그래야만 우리가 사고도 예방하고 방어 운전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두 번째, 두 번째, 어, 원리는 주변, 주변 상황을 큰 그림으로 관찰하고 모든 것을 인지하려고 노력하라. 그 정도로 우리가, 어, 보면 되겠습니다.
네, 세 번째는 keep your eyes moving. 예. 네, 이거는 눈을 계속 움직이라는 말인데요. 네, 앞쪽 차만 응시하고 멍하게 이렇게 앞쪽 차만, 앞, 앞쪽 차 꽁무니만 보고 따라가지 말고요. 이 두 번째와 좀 겹치는데요. 계속해서 주변의, 주변의 모든 것을 모니터링하면서 운전하라는 그런 메시지가 되겠죠. 네, 이렇게 되면 또, 어, 반대급부로요. 졸음 운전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계속 눈을 굴리니까요. 눈을 굴리다 보면 아무래도, 어, 한쪽에 멍하니 가는 것보다는 졸음 운전을 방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번째는 leave yourself an out. 예, 이건 뭐냐 그러면, 어, 운전을 할 때 다른 차와 나의, 내 차의 공간, 요 공간을 갖다가 잘 이용하고 공간을 잘 확보, 확보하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어, 예, 다시 말하면 어떤 의미냐면 주변에, 내 차 주변에 위험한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여러분께서 여러분의 공간, 차 주변의 공간을 잘 이렇게 확보하고 활용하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예를 들면 대형 트럭이 주변에 있으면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나요? 뭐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죠. 속도를 늦추어서 걔를 대형 트럭을 먼저 보낸다든지, 아니면 차선을 변경한다든지, 혹은 빨리 추월한다든지, 그렇게 해서 내, 내 주변에 위험, 위험, 위험의 요소가 있으면 그것을 줄여나가는, 그렇게 공간을, 그렇게 이렇게 안전한 공간을 창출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앞쪽 레인에, 앞쪽 앞에 차가, 어, 레인을 갖다 변경하기 위해서 깜빡이를 켠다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네, 그러면 판단을 빨리 해야죠. 속도를 줄여서 그, 걔, 걔가 들어오게 만들든지, 아니면 치고 나가든지, 뭐 등등 공간을 확보를 그 빨리 이렇게, 어, 해야 된다는 그런 것이죠. 그래서, 어, 또 다른 방법은 뭐 본인 레인을 체인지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기본은 자신의 차량 주변에 안전하고 여유로운 공간을 만들도록 노력하라는 그런 의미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Make sure they see you. 네, 이것도 매우 중요한데요. 한마디로 말해서 시그널을 잘 사용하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들, 다른 운전자가 당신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make sure 하라는 것이죠. 네, 그 의미, 그 의미니까 다른 운전자가, 어, 본인의 의사를 정확하게 볼 수 있도록 정확한 신호를 보내라는 것이죠. 네, 여러분 차선 변경을 위해서 우리가 깜빡이를 켜잖아요. 그런데 안 그런 사람도 많습니다. 이게 중요하죠. 네, 차가 막 달리는데 갑자기 확 깜빡이도 안 켜고요. 멈춰가지고 글로 차선 변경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멈추, 어, 미리 켜면 우리가 알잖아요. 뒤 따라가는 사람이. 그럼 우리가 차선 변경해서 따라갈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걸 정확하게 하라는 거죠. 때로는 뭐 경적을 통해서도요, 이렇게 경고 사인을 정확하게 보내고요. 그러니까 make sure라는 거죠. 정확하게 인지하게, 정확하게 사인을 보내고 정확하게 그걸 해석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어떨 때는 우리가 양보하면서 먼저 가라고 수신을 할 때도 있잖아요. 그것도 정확하게 하라는 것이죠. 뭐 어중간하게 뭐, 뭐 가다 말다 이런 게 아니고 정확하게 완전히 가라고 몇 번을 정확하게 사인을 보내든지, 그리고 또 아이 컨택을 통해서 너 가라고 이렇게 해야 되죠.
근데 어떤 경우는요, 이것이 좀 애매하게 해가지고 서로 양보하려다가 신호를 보내다가 서로 잘못 보내고 잘못 해석해가지고 접촉사고 나는 그런 경우도 왕왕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걸 잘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여러분 또 하나는 팁을 하나 드린, 미국에서의 또 운전은요, 미국과 한국의 사인 중에서 완전히 반대인 경우가 있어요. 네. 어떤 거냐면요, 한국에서 상향등을 깜빡이면서 달리면 어떻게 되나요? 다른 차에게 경고를 하면서 나 지나간다, 조심해, 너 멈춰, 나 지나가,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근데 미국에서는 완전히 반대입니다. 내가 너를 보고 있으니 양보할 테니 어서 지나가. 그러면서 상향등을 깜빡깜빡거리거든요. 그러면 아, 저 양반이 미국에서는 아, 저 양반이 나한테 양보하는 모양이다. 내가 가, 내가 가는 거고요. 한국에서는 뭐죠? 반대라 그랬잖아요. 제, 제가 지금 경고를 하면서 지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도 바로 신호를 보내고 바로 해석할 수 있어. 뭐 바르게 그 신호를 해석해야 되겠죠. 그래서 미국에서 여러분 운전하실 때 헷갈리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smith system의, 어, 어, 시스템의 다섯 가지의 그 법칙을 제가 알아봤는데요. 네, 좀 중복되는 부분도 있고 해서 여러분 실생활에 적용하실 때 이 모든 다섯 가지를 다시 두 가지로, 두, 두 마디로, 두 마디로 이렇게 줄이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멀리 보고 삼백육십 도 자신의 차 주위를 관찰하라. 네, 다시 한번요. 멀리 보고 삼백육십 도 자신의 차 주위를 관찰하라. 네, 요 두 마디만 기억하시면, 어, 여러분께서 한번 이 두 마디를 기억하시면서 스스로 한번 훈련을 한번 해보세요. 제가 보여드린 대로요. 앞에 전방에 뭐가 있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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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차가 있고, 있고, 이걸 계속 훈련하는 거죠. 멀리 안 봤다가 중간에 안 봤다가 앞에 봤다가, 네, 이거 최대한 이렇게 멀리 보고 중간 보고 앞에 보고 사이드 미러로 왼쪽 오른쪽 다 번갈아 보고 백미러로 후방을 보고 이런 식으로 몇 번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훈련하다 보면 관찰하면요, 그게 몸에 배이는 거죠. 그러면 이제 보다 안전하게 어, 우리가 앞쪽을, 앞쪽을 보고 예측할 수 있으니까요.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으면 또 방어 운전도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오늘 다섯 가지 법칙을 잘 이렇게 보여드렸잖아요. 또 여러분이 운전에 잘 적용해 보시고요. 안전 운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Bye now.